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입니다. 오늘은 꽤 고객님들께서 기다려주고 계셨던 이피 삼천육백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피 삼천육백 당초에 시월달에 나오려고 했다가 이 친구 옆에 있는 게 확장 배터리인데, 이 확장 배터리까지 같이 출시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기존에는 확장 배터리가 안 되는 모델을 시월에 출시하려고 했다가 확장 배터리까지 겸용으로 되는 모델을 하는 게 훨씬 이걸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나을 거라 생각해서 같이 출시를 해야 돼가지고 어, 조금 기간이 늦어졌습니다. 어쨌든 이 이피 삼천육백과 추가 배터리 이 제품들을 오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신제품인 이피 삼천육백과 추가 배터리의 스펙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오십팔 점 사 센티미터, 삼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사십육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본품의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 추가 배터리는 삼십육 킬로그램고 아까 말씀드렸던 사이즈는 둘 다 동일합니다. 용량 같은 경우에는 삼천팔백사십 와트아워로 암페어로 따지면 약 삼백 암페어고, 추가 배터리 역시 삼천팔백사십 와트아워, 그리고 암페어 따지면 삼백 암페어로 동일합니다. 일단 이피 삼천육백 본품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피 삼천육백 본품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기존에 있었던 이백이십 볼트 출력과 그리고 다양한 디씨, 유에스비, C타입 단자, 그리고 엑스티 육십 출력, 그리고 시가잭 출력을 갖고 있습니다. 기존과 다르게 조금 달라진 점은 충전할 때 포트가 태양광 패널이 이천 와트까지 지원이 된다는 건데요. 태양광 패널 이천 와트까지 지원됨에 있어가지고 뒤쪽 포트는 기존의 앤더슨이나 엑스티 육십 단자가 아닌 엑스티 구십 단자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출력 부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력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백이십 볼트 출력이 삼 구가 있습니다. 이 삼 구가 있는 거는 어차피 멀티탭을 쓰면 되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삼 구가 있고, 중요한 것은 정격 출력이 삼천육백 와트까지 됩니다. 삼천육백 와트까지 된다는 거는 웬만한 공구들을 쓰더라도 무리 없이 동작이 된다는 점, 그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엑스티 육십 단자, 저희가 지금 이 엑스티 육십 단자가 사실상 많이 쓰이지가 않아서 파워탭을 출시했는데, 파워탭을 같이 쓰면은 이 시가잭 소켓으로도 이 엑스티 육십 단자를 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활용도가 있는 출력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유에스비 C타입 단자가 있는데, 유에스비는 큐씨 삼 점 영으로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 C타입은 이십 와트, 백 와트짜리가 각각 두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충전부를 먼저 보시기 전에 충전부는 좀 뒤쪽에 있기 때문에 일단 앞쪽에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은, 기존에 저희가 이천 와트, 천이백 와트에서 에이씨 충전량 조절 기능이 있었습니다. 그럼 버튼을 눌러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제는 다이얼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이얼 통해서 천이백, 천육백, 뭐 이천이백, 그리고 내려갈 때는 팔백, 사백 이렇게 충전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캠핑장에서 육백 와트 이하로 제한된 어떤 캠핑장에서 충전하실 때는 사백 와트로 충전을 시키시면은 충전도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쪽을 보시면 충전하는 단자들이 있습니다. 충전하는 단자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 볼트 충전 단자, 아까 말씀드렸던 태양광 패널 충전 단, 단자인 엑스티 구십 단자가 있습니다. 엑스티 구십 단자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태양광 패널이 최대 이천 와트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에이씨 충전 같은 경우에 시간당 천오백 와트가 최대, 그리고 태양광 충전은 이천 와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두 개를 같이 충전하면은 뭐 두 시간 이내에도 충분히 충전이 되는 그런 스펙이지만, 뭐 사실상 이백이십 볼트랑 엠피피티를 같이 충전할 일은 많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태양광 패널이 굉장히 높게 지원이 되고 에이씨 충전 같은 경우에도 완충까지 세 시간 이내에 충전이 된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쪽은 조명 버튼이고요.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의 조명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쪽 같은 경우에는 엑스트라 배터리, 이 추가 배터리를 연결할 수 있는 포트고요. 추가 배터리는 최대 두 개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용량이 삼천팔백사십 와트 아워, 즉 삼백 암페어 정도 되는 용량인데 삼백 암페어에다가 추가로 삼백 암페어를 연장을 시킬 수가 있고, 또 하나 더 연장시켜서 총 구백 암페어까지도 연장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연동을 해서 쓰기 때문에 별도의 어떤 특별한 출력 기능은 없지만 유에스비 C타입 출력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런 간단한 것들만 써도 된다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이쪽을 쓰는 게 아무래도 여기서 넘어갈 때 전환 효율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배터리 효율적으로 쓰시는 방법이지만 뭐 그 정도까지는 뭐 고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쪽에서도 출력이 나갈 수도 있다. 근데 그 포트는 한정되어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위쪽을 보시면은 케이블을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쪽에 기본적으로 상호 연결이 가능한 연결 케이블이 들어 있습니다. 연결하는 방법은 간단한데, 추가 배터리의 뒤쪽 부분에 연결하는 포트를 해가지고 본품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트를 뺄 때는 이 위쪽에 케이블 이쪽을 눌러 가지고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추가 배터리 연결한 상태고, 추가 배터리에서 본품으로 전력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십 와트 정도 넘어가고 있는데, 이게 아마 밸런스를 맞춰 가지고 둘이 비슷하게 배터리를 맞춰서 충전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이피 삼천육백 제품의 출력 테스트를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피 삼천육백을 구매하시려는 분들, 기다리시는 분들 중에서 이 캠핑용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좀 공구 같은 걸 쓰실 용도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뭐 예를 들면 현장 같은 데 나가는데 현장에서 발전기를 틀기에는 조금 소음 때문에 문제가 되고, 이런 경우에는 어, 고출력 제품을 써야 되는데 어떤 방법을 쓸 수 있을까라고 아마 고민을 하시고 계실 텐데, 기존의 이천 와트 파워뱅크는 피크 출력이 사 킬로와트까지는 찍지만 이렇게 지속적인 정격 출력이 이천 와트이기 때문에 이런 컴프레셔 같은 고출력 제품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피 삼천육백은 출력을 삼천육백 와트까지 정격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이 컴프레셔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컴프레셔를 돌렸는데 컴프레셔가 일단 생각보다 그렇게 출력이 높진 않아 가지고 일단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천이백 와트 정도 먹었는데 천이백 와트로 한 오십 분 정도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 지금 동작을 했었으니까 아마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초고출력 제품의 테스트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이천 와트 넘는 제품이 잘 없다 보니까 어 저희가 온열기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세 개 동시에 돌리니까 보이시면은 출력이 이천오백 와트 정도 먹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천오백 와트임에도 불구하고 잘 돌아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캠핑이나 어떤 상황에서 이런 온열 제품을 사실 쓰는 게 고출력 제품이다 보니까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온열 제품을 이 파워뱅크를 통해서 계속해서 쓸 수 있다라고 하기엔 좀 어렵지만, 왜냐면 전력 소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만약에 저속 충전 어댑터, 제가 따로 판매할 저속 충전 어댑터를 함께 사용할 수가 있다면은 캠핑장에서 충전하시면서도 고출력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조금 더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육백 와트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캠핑장 환경에서 예를 들면 저속 충전 어댑터를 사용하고 충전하면서 고출력 제품 사용하면은 파워뱅크에 있는 전력으로 돌리기 때문에 충전하면서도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백이십 볼트로 출력을 하는 거는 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는데, 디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잭하고 엑스티 육십 출력이 있습니다. 엑스티 육십은 사실 국내에서는 거의 쓰지 않는 포트인데 이제 아무래도 글로벌 제품이다 보니까 여기 엑스티 육십 단자가 있습니다. 우선은 십이 볼트 디씨 출력으로 정상적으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십이 볼트 제품은 카포트라고 해서 차에서 물을 끓이는 그런 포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제품이 한 백십 와트 정도 내외를 먹습니다. 일단 제품에 써있는 스펙 자체가 보시면은 십이 볼트 십 암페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으로 지금 출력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디씨 제품을 많이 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를 켜게 되면은 기본적인 소비 전력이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와트는 먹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씨 제품을 많이 쓸수록 사실 이 파워뱅크를 좀 더 캠핑장에서 오래 쓸 수 있기 때문에 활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우선 이백이십 볼트 중에서 가장 지금 겨울에 많이 쓰는 제품 중에 하나가 전기 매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지금 갖고 있었던 전기 매트 중에 이백이십 볼트 이 인용 전기 제품 보국전자 거를 테스트할 예정이고, 실제로 한 시간 정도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 몇 퍼센트가 소비되는지 확인하면은 이제 역산해가지고 몇 시간을 총 쓸 수 있는지 나오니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삼십칠 분 정도입니다. 지금 틀고 있는 온도는 일단 전체 구 단 중에서 보통은 이 단이나 뭐 일 단 정도로 쓰실 텐데 일 단 정도로 했고 오십삼 와트 정도 먹고 있습니다. 좀 오래 쓰시기 위해서 보통 저온이나 뭐 취침 모드도 하시긴 하는데 그래도 일 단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한 시간 정도 했을 때 몇 퍼센트 소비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한 시간 정도 출력 테스트 했는데, 지금 저희 피디님께서 제가 오기 전에 딱 한 시간 됐을 때 찍었을 때가 약 사십에서 삼십구 퍼센트 넘어가는 시점이었습니다. 처음 이제 시작했을 때가 사십삼 퍼센트였으니까 약 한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사이에서 아마 썼을 것 같은데, 그걸 역산을 해보면은 약 서른세 시간 정도 쓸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적어도 서른세 시간이니까 서른세 시간에서 서른다섯 시간 정도 이 이인용 전기 매트를 쓸 수 있는 정도의 출력이 나오는 거고요. 이백이십 볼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디씨 전기 제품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씨 전기 매트가 아시겠지만 에이씨 인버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일 인용 전기 매트를 썼을 때 어, 어느 정도 소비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삼 분 정도입니다. 온도를 전체 구 단 중에서 삼 단 정도를 해가지고 얼마나 쓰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실제 소비 전력은 약 사십오에서 오십 와트 사이 정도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은 다섯 시 사십구 분입니다. 어, 지금 약 한 시간 정도 구동했을 때 이 퍼센트 정도 소비가 되었습니다. 소비 전력은 아까 사십오에서 오십 와트 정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실제 돌릴 때는 사십삼에서 사십팔 정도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일 인용 전기 매트입니다. 기존은 아까 부국전자 거는 이 인용 전기 매트인데 지금 일 인용 전기 디씨 매트고, 일 인용 전기 매트 만약에 쓰신다고 했을 때 이렇게 시간 계산하면 대충 오십 시간 정도 쓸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오십 시간 같은 경우에는 뭐 오 일 정도, 시-, 하루에 열 시간씩 쓰더라도 오 일 정도 쓸 수 있으니까 굉장히 큰 용량의 배터리라고 보시면 되고, 이 인용 디씨 전기 매트를 쓰신다 하더라도 이게 요즘에 디씨 전기 매트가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계속해서 전기가 꾸준하게 이렇게 찍히는 게 있고, 펄스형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파형처럼 이렇게 전기를 쓰는 방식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파형처럼 쓸 경우에는, 음, 소비 전력이 더 적게 들기 때문에, 물론 그만큼 열은 덜 발생하겠지만 소비 전력 자체는 더 적기 때문에 이 인용짜리 펄스 방식으로 했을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는 쓸 수 있는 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피 삼천육백의 충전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단 충전 테스트에 앞서 가지고 미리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이 제품은 충전량 조절 기능이 다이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백, 팔백, 천이백, 천육백, 이천이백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일단 이천이백으로 충전하시면 엄청나게 빨리 충전이 되는데, 중간에 이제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가 지나가면은 충전량이 조금씩 줄어들긴 합니다. 다만 이 고속 충전하실 때 꼭 알아두셔야 할 것이, 어, 멀티탭을 사용해서 충전하시게 될 경우 멀티탭이 이천이백 와트를 버티는 게 좀 간당간당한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 같은 경우에 사실 멀티탭을 충전하시기보다는 한전 충전을 이용해서 안전하게 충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멀티탭에 보시면은 허용되는 전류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십육 암페어 정도까지 버틸 수 있다면은 이 이천이백 와트로 충전이 가능하겠지만, 그것보다 이하 이백이십 볼트 십 암페어짜리 멀티탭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천이백 와트면 간당간당한 수준이기 때문에 과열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만약에 멀티탭이 내가 십 암페어짜리를 쓰셔야 된다라고 하시면은 충전량을 조절해서 천육백 와트로 떨어뜨린 다음에 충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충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전한 지 한 시간 정도 되었습니다. 두 시 일 분 정도인데 지금 충전된 양은 오십삼 퍼센트입니다. 조금 더 지켜본 후에, 어, 어느 정도 충전이 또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충전이 막 완료가 됐는데 현재 시각은 세 시 오십일 분입니다. 대략적으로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만에 완충이 됐는데, 사실 구십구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뭐 두 시간 반 이내에 됐었으나 이게 파워뱅크 같은 경우에 마치 전기차랑 좀 비슷한데 처음에 이제 충전이 급속으로 됐다가 이 수명이나 안전성을 위해 가지고 충전 속도가 서서히 내려갑니다. 그래서 거의 끝에서는 조금 안정화를 위해 가지고 좀 속도가 천천히 충전이 되니까 안정화돼서 풀 충전 하시려면은 두 시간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엑스트라 배터리까지 해가지고 충전을 한번 해볼 텐데, 방금 전에 이제 충전을 마친 메인 배터리와 지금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럴 때 충전을 하면 어떻게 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메인 배터리가 아까 백 퍼센트 충전이 되었었고 보조 배터리 이십팔 퍼센트인데 메인 배터리에서 보조 배터리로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제 퍼센테이지를 맞춰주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아직 충전을 꽂지 않았는데 다시 충전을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을 꽂으실 때는 마찬가지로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우선 선을 연결해 주시고, 그다음에 연결하신 다음에 전원을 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원래 기본 값으로 세팅되어 있는 이천이백 와트로 충전이 들어가고 있고, 지금 서서히 메인에서 보조 배터리 넘어가는 출력도 올라가고 있는데 한번 어디까지 올라가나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인 배터리랑 보조 배터리 연결해서 어디까지 이제 충전량이 올라가는지 확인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백까지 인풋이 들어오고 넘어가는 게 이천 와트 정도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마 이천 와트까지밖에 안 되는 건 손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백까지 들어오는 게 손실을 감안해서 이천 와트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보조 배터리는 지금 사실 보조 배터리만으로는 보조 배터리를 어떻게 충전시키는 방법은 없습니다. 태양광 충전은 가능한데 다만 지금 이백이십 볼트로 충전하는 방법은 메인 배터리에서 넘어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이피 삼천육백 태양광 패널 테스트를 하기 위해 야외 나왔습니다. 저 솔직히 영하권 날씨라서 너무 추워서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사이트가 약간 그림자가 좀 지는 그런 곳이라서 그림자가 지지 않을 때 제대로 테스트 할 거고, 일단 사백 와트 패널 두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 사백 와트 패널 두 장으로 이피 삼천육백을 어느 정도 속도로 그리고 어, 백 퍼센트까지 어느 정도나 걸릴지 한번 테스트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백 퍼센트까지 하지 못, 못하더라도 예를 들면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해가지고 걸리는 소요 시간을 계산해가지고 하루에 어느 정도의 일조량으로 충전을 하면은 어느 정도의 완충 시간이 기대되는지까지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패널을 처음 쓰시는 분들이 간혹 잘못 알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집안에서도 햇빛이 비치면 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 창가 쪽에는 그림자가 많이 지기 때문에 샤시나 이런 것들로 실제 그런 실내에서 사용하기 어렵고, 야외 환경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림자가 지면은 어떻게 보면 중간중간에 전류가 끊기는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야외에서 사용할 때도 그림자가 지지 않는 곳에서 해야 충전이 잘 됩니다. 지금 태양광 패널로 충전한 지 약 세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 어느 정도 충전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여기다 설치해 놓고 다른 일을 보고 지금 온 상황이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백구십 정도 충전이 되고 있고요. 오십칠 퍼센트가 됐습니다. 즉 시간당 따졌을 때 아무래도 오백 와트 정도는 충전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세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됐는데 오십칠 퍼센트면은 음, 저희가 전체 용량에서 한 이천 와트 아워 정도 충전이 됐다고 보면 되고, 오백 와트보다 더 넘게도 충전이 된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설치한 상황을 보시면은 저희가 처음에는 이쪽 기준으로 했지만 해가 보시면은 방향이 조금 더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사선으로 좀 더 맞춰보고 시간당 충전량이 좀 더 늘어날 수 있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화면 보시면은 육백십 와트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만 각도를 변경했는데도 이렇게 백 와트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이걸 설치해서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햇빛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설치해 주셔야지 이렇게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방금 테스트고 저희 시간이 좀 없어 가지고 계속 지켜보면서 한 게 아니라 가지고 방향을 계속 맞춰주지 못했는데, 이렇게 방향을 확실하게 해주시면은 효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나오니까 그거 염두에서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가 잘 떴을 때의 경우지만 육백 와트라고 가정한다고 하면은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사이에도 완충이 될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엑스티 육십 단자를 활용한 어떤 출력을 보여드릴 텐데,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파워뱅크를 좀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화면을 먼저 보시면은 아무것도 켜지 않은 상태에서 보시면은 칠 일, 여기 보시면 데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시간, 뭐 날짜, 그리고 몇 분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이게 표현이 되는데, 아무것도 쓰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파워뱅크 키면은 칠 일 동안 이 파워뱅크가 켜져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꺼지지 않은 상태에서 쭉 갔을 때 칠 일 동안인데, 만약에 저희가 이백이십 볼트를 쓰기 위해서 인버터를 작동시킵니다. 그러면은 이 파워뱅크의 기본적인 소비 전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보시면은 지금 이십삼 퍼센트 남았는데 이 파워뱅크를 키면은 하루 정도만 이제 켜지게 됩니다. 인버터를 키는 순간 시간당 소비 전력이 이십에서 삼십 와트 정도 먹기 때문에 그런 건데, 만약에 저희가 캠핑에 나갔을 때 이 파워뱅크를 정말 오래 쓰고 싶으시다면은 이백이십 볼트를 쓰는 것보다 최대한 디씨 제품들을 쓰시는 게 기본적인 소비 전력을 적게 먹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인버터를 다시 끄고 이 디씨 버튼을 on 했을 때, 즉 유에스비나 시거잭 등을 사용했을 때는 사용 가능한 날짜가 육 일이 됩니다. 즉 기본적인 소비 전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기본 소비 전력, 인버터의 기본 소비 전력을 좀 최대한 안 쓰고 제품을 쓰려면은 최대한 이런 디씨 제품들, 시가잭이나 이런 제품들을 써야지 사실 더 오래 쓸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시가잭 제품을 많이 써야 되는데 시가잭은 기본적으로 일 구밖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시가잭을 더 많이 쓰기 위해서 출시했던 시가잭 파워탭이 있는데, 그 제품을 통해서 삼백 와트 출력까지도 이 엑스티 육십을 활용해서 시가잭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연결한 게 이 인용 전기 매트, 일 인용 전기 매트, 그리고 carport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즉 지금 시가잭 제품 세 개를 모두 연결해서 이백팔십사 와트를 쓰고 있는데도 안정적으로 동작이 됩니다. 여기에 기본적으로 제공된 시가잭 포트까지 하면은 총 시가잭 네 포트를 사용하면서 사백 와트까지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디씨를 사용해서 이 파워뱅크를 오랫동안 쓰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이피 삼천육백 다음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 텐데, 다음 테스트는 저희가 이천 와트나 천이백 와트 제품의 저속 충전 어댑터, 캠핑장용 저속 충전 어댑터라는 이름으로 출시했습니다. 원래 고속 충전이 가능한 상태이고, 그리고 저희의 에이씨 버튼을 꾹 눌러가지고 할 수 있는 에이씨 충전량 조절 기능이 있지만, 저속 충전 어댑터가 있는 이유는 캠핑장 등에서 충전을 하면서 고출력 제품을 쓰기 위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저속 충전 어댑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미 기능 중에 충전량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레버를 돌려가지고 원래 이천이백 와트의 고속 충전이 가능하지만 사백 와트, 팔백 와트, 천이백 와트, 천육백 와트 이런 식으로 충전량을 조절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사백 와트로 충전량을 조절하더라도 캠핑장에서 사백 와트로 충전을 할 때 이백 와트 이상의 제품을 쓰면은 충전량이 더해져서 육백 와트까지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전하면서 좀 고출력 제품을 쓰고 싶으시면은 캠핑장용 저속 어댑터를 쓰셔야 되는데, 저희가 이 제품에는 사백팔십 와트 저속 충전 어댑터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존에 사백팔십 와트 어댑터가 조금 어떻게 보면 드롭되는 현상, 그러니까 전-, 전력이 충전이 되다가 조금씩 드롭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것을 잡아가지고 지금 출시를 하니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저속 충전을 하면서 고출력 제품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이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한번 알아보려면은 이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출시했던 사백팔십 와트 어댑터입니다. 이 사백팔십 와트 어댑터 같은 경우에 원래는 앤더슨 케이블이 끝 모양이었는데 이 제품에 맞춰가지고 엑스티 구십 단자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 와트 제품도 역시 엑스티 구십으로 변경됐는데 이것이 좀 더 안전성이 높다고 하니까 변경 적용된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전을 하시기 전에는 일단 제품의 전원을 켜신 후에 바로 충전을 꼽는 게 아니고 일단 전원을 켜주신 상태에서 이 충전 단자를 본체에 먼저 연결을 합니다.
뒤쪽에 꽂으신 후, 예를 들면 지금 캠핑장이라고 생각하고 캠핑장 안에 있는 충전하는 곳에 꼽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사백팔십 와트 어댑터인데 실제로 사백팔십 와트 정도가 충전되지는 않고 사백이십오 와트에서 삼십 와트 사이에 충전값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 사백 와트 언저리에서 순간순간 삼백 와트대나 이백 와트대로 드롭되는 현상이 있었는데 그것까지 펌웨어로 지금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지금 큰 변동 없이 충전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상태에서 원래 같은 경우에 이 저속 충전 어댑터가 아니고 이백이십 볼트 일반 충전을 해서 어떤 출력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충전량이 소비하는 전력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캠핑장에 도착했고 충전량을 사백 와트로 맞춘 상태에서 충전을 할 때, 이건 이백이십 볼트 지금 충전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저속 충전 어댑터가 아니고. 이 상태에서 이런 고출력 제품, 천구백 와트가 넘는 고출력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충전량이 이천이백 와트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출력되는 거에다가 충전되는 양이 더해져서 이천이백 와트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되면 캠핑장에서는 전력이 떨어지겠죠. 두꺼비 집이 나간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속 충전 어댑터를 사용했을 경우에 지금 저속 충전 어댑터 사백삼십 와트 들어오고 있는 이때 다시 이 고출력 제품을 꽂아가지고 사용하게 되면은 충전량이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꺼비 집이 내려가지 않고 이런 고출력 제품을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즉 예를 들면은 한 칠백 와트짜리, 팔백 와트짜리 팬히터를 써야 되는데, 캠핑장에서는 이게 두꺼비 집이 내려가서 쓰기 어려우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이 제품이 삼천팔백사십 와트 아워 용량이니까 시간당 사백 한 이삼십을 충전하면서 칠백 와트에서 팔백 와트 소비 전력 제품을 쓰니까 시간당 이백오십 와트에서 삼백 와트의 전력을 쓰면서 팬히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열 시간 이상 또 팬히터를 쓸 수가 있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사백팔십 와트 저속 어댑터를 제가 이제 소개를 하다가 갑자기 피디님께서 말씀해 주시다가 좀 알게 된 사실이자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팁을 좀 안내해 드리자면은, 사백팔십 와트 어댑터는 일단 본체에다가 저희가 보통 쓰는 걸 얘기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이 제품에 맞는 거는 태양광 패널 이렇게 엑스티 구십 단자이기 때문에 이 엑스티 구십 단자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서 이 제품 추가 배터리에 설명하다 보면은 보시면은 이쪽에 충전 단자 중에 엑스티 육십 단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추가 배터리는 본체가 없으면은 같이 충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정, 전기를 넘겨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만약에 추가 배터리를 충전하려면 꼭 같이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저속 충전 어댑터를 활용을 한다면은 굳이 본체 연결하지 않더라도 충전이 가능하게 됩니다. 하지만 단점은 엑스티 구십 단자가 여기 엑스티 육십 단자에 맞지 않기 때문에 젠더가 필요한데, 이 젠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추가 배터리를 같이 구매하시게 되고 저속 어댑터를 같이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분들께는 무료로 변, 바꿀 수 있는 젠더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테스트를 위해서 저속 충전 어댑터를 연결하면 보시면 약 이백 와트 정도 충전이 되고 있는데, 어, 사백팔십 와트짜리 어댑터인데 본체에서는 그래도 사백이십에서 한 사백삼십 정도 충전이 되더니 여기에는 왜 이백 와트까지만 되냐? 추가 배터리 스펙을 보시면은 추가 배터리는 이백 와트까지 최대로 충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뭐 사백팔십 와트 어댑터를 백 퍼센트 활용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있는 김에 꼭 본체 연결하지 않더라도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는 거, 이 점을 좀 안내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피 삼천육백 같은 경우에 사실 출시가 된다고 했던 게 좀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점점 밀렸던 이유가 첫 번째로는 추가 배터리까지 같이 출시하고 다양한 이런 기능들을 추가하기 위해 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렸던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소비자분들이 원하는 어떤 니즈를 파악해서 제품 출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최대한 많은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게끔 이 제품을 출시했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피 삼천육백 소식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요. 이피 삼천육백 출시하면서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선착순 구매하시는 스무 분께는 태양광 패널 사백 와트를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그 이후에 구매하시는 분들 중에서 삼십 분 정도는 태양광 패널을 사백 와트짜리 반값으로 드리는 그런 이벤트도 진행하니까 주변 분들께도 알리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 기회 때 구매하시는 것을 어, 옆에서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 제품 같은 경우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인디언즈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날 정식 출시가 될 예정이고, 사전 예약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이십일 정도부터 아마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전에 만약에 사전 예약 오픈이 되게 된다면은 뭐 그것도 역시 공지를 드리겠지만 아마 십이월 이십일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사전 예약 때 이미 선착순 스무 분 태양광 패널 받을 수 있는 게 거의 끝날 수가 있으니까 구매를 좀 서둘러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하시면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캠핑용품을 리뷰하는 인디언즈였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